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뭘 좀 알고 믿는 불자가 되도록 안내하는 불교 정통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 권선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현상지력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 그 사람의 지혜의 힘이다. 예, 현상지력, 자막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 그 사람의 지혜의 힘이다. 예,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예, 질문입니다. 스님 고맙습니다. 저는 유튜브 신도로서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어김없이 큰스님 법문을 듣습니다. 제가 평생 절에 다니면서도 스님의 법문 백분의 일도 듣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평범한 불자들의 수준에 정말 딱 맞는 생활 법문을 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는 이곳 경기도에도 스님이 하시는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도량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얼마 전에는 스님 강의를 본격적으로 듣고 싶어 멤버십에도 가입하였습니다. 딸 힘을 빌려 가입하였는데 정말 나날이 보람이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사 년 후에 꼭 졸업장도 따겠습니다. 스님, 오늘 제가 이렇게 긴 글을 올리게 된 것은 나이 칠십 되도록 절에 다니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입니다. 스님, 우리가 유교식 제사를 지낼 때나 절에서 사십구 제 등 제를 지낼 때 밥, 국, 과일 등 음식을 올리지 않습니까? 영가가 와서 이 음식을 드시는지요? 드신다면 어떤 식으로 드시는지요? 그리고 집에서 지내는 유교식 제사와 절에서 지내는 기제사, 제는 어떻게 다른지요? 그리고 집에서 불교식 제사를 지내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요? 스님, 질문이 여러 가지라서 죄송합니다. 짧게라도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글이 길지요? 예, 이것보다 더 긴 글인데 제가 그래도 엄청 많이 줄였습니다. 질문 내용이 좋은 것 같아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질문은 차려놓은 음식을 영가가 어떤 식으로 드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후한말 시대에 용학이라는 스님이 계셨습니다. 용학 스님은 해인사 팔만대장경을 네 질이나 복사해서 통도사, 해인사, 송광사 등 삼보사찰과 당시의 모든 사찰에 법보시하였습니다. 그러한 불사는 전무후무할 정도로 대작불사였다고 합니다. 이 용학 스님이 영변 석왕사에 계실 때 매년 꼭 그 날짜에 오산 수암사에 가서 차석장과 여러 음식을 먹는 꿈을 꾸었습니다. 나중에 오산 수암사에서 온 객스님으로부터 그 날짜의 비밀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산 수암사는 용학 스님이 전생에 살던 절이었고 차석잔을 얻어 마신 날은 오산 수암사 중창주 되는 분의 기제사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산 수암사 중창주 되는 스님이 이 생에 환생하여 용학 스님으로 다시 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전생의 사람 또는 영가가 어떻게 제사상의 음식과 차를 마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첫째, 향식입니다. 향기, 즉 냄새로서 먹습니다. 둘째, 색식입니다. 그냥 색깔이나 모양을 봄으로써 먹습니다. 셋째는 촉식, 즉 혼이 음식에 접촉함으로써 느낌을 먹습니다. 정리하면 영가가 먹는 방법은 향식, 색식, 촉식입니다. 예, 다음으로 두 번째 질문은 집에서 지내는 유교식 제사와 절에서 지내는 제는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지내는 유교식 제사는 기도 및 염불이 없습니다. 반면에 절에서 지내는 기제사 또는 제는 반드시 기도 및 염불이 있습니다. 스님들이 목탁치고 요령 흔들면서 지내는 기제사 및 제의식은 유교식의 제사와는 사뭇 전혀 다릅니다. 유교식의 제사는 그저 추모일 뿐입니다. 이와 달리 절에서의 기제사 및 제는 기도 소리와 염불 소리를 들려줌으로써 영가로 하여금 각성케 하는 천도의 의미가 큽니다. 즉 진리의 공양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법식이라고 합니다. 결론입니다.
유교식 제사는 법식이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불교식의 기제사와 제는 기도 및 염불로서 공양드리는 법식이 있습니다. 법식 가운데 가장 하이라이트는 대승경전 독송입니다. 대승경전 가운데서도 금강경이 제일 수승합니다. 금강경은 무집착의 지혜와 업장소멸의 힘을 주는 말씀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예, 세 번째 질문은 집에서 불교식 제사를 지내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하는 것입니다. 불교식 제사는 국과 밥을 비롯 세 가지 나물, 즉 삼색나물과 세 가지 과일, 즉 삼색 과일이면 족합니다. 살생의 흔적인 육류보다는 채식이 좋습니다. 그리고 술보다는 차를 올리든지 청량음료를 올리는 게 좋습니다. 절은 유교식으로 남자 이 배, 여자 사 배 하시지 말고 불교식으로 꼭 삼 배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절하시고 난 뒤 앉아서 제가 독송한 금강경 틀어놓고 정성껏 같이 독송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굳이 떡이니 전이니 하는 것은 올리지 않아도 됩니다. 과일의 숫자도 각 종류별 세 개씩 또는 한 개씩이면 충분합니다. 단 홀수로 올리시면 됩니다. 예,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쯤 해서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좋은 걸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에 사는 불자인데 스님의 유튜브 불교대학을 매일 듣다 보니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신도가 되었습니다. 저의 지인들도 감포도량 무일선원에 여러 명 다니고 있습니다. 지인들은 감포도량 앞마당에 서 있는 보리수나무를 보고 환희심이 난다며 좋아라 합니다. 감포도량 무일선원에 백중제를 붙였는데 가족들한테 좋은 일이 자꾸 생겨서 글 올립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예, 지금 보리수나무가 열매를 주렁주렁 달았습니다. 우리 모든 신도님들 가정에도 큰 결실들 있으시길 기도드립니다. 편지 주신 신도님께 진심 감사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입버릇처럼 말씀드리는 오 대 수행, 독송, 금강경이나 대다라니 독송, 그리고 대승경전 사경, 그리고 관음정근, 많은 정근이 있지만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는 관음정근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절민예배, 또 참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성관상수 등 참선, 예, 아주 중요합니다. 이 오 대 수행은 반드시 하루 두 시간은 꼭 하셔야 합니다. 특히 독송하실 때는 제가 독송한 금강경 대다라니 등 염불을 들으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큽니다.
예, 늘 정진하는 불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